한때 젊은 층 사이에서는 가격이 저렴하고 자신의 개성을 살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DIY 가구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DIY는 소비자가 직접 재료들을 조립해 완제품 형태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DIY 제품에는 소비자가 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부품의 조립 과정을 이미지로 나타낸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설명서의 내용은 제한적이며 그림을 회전하거나 확대하는 기능이 없어 조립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비행기나 선박과 같이 복잡하고 거대한 기계 장비를 조립할 때 더욱 심각해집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를 조립할 때는 작업자가 필요한 내용을 설명서에서 찾기도 힘들 뿐더러 사전 지식이 부족한 초급 작업자의 경우 설명서를 보더라도 모르는 정보가 많습니다. 또한 실제 조립 시 부품을 보는 각도와 설명서의 이미지 시점이 다르면 혼동을 일으킬 수 있어 이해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며 작업 효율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조근식 교수 연구팀은 클라우드 서비스용 3D 매뉴얼을 2D 인터랙티브 비디오로 변환하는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 기계 장치를 가상 공간 안에 재현해 가상 모형을 만든 뒤 부품에 대한 정보들을 추가해 3D 매뉴얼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에 대한 3D 매뉴얼을 만들 때에는 실제 비행기를 본떠 디지털상에 가상의 모형을 만듭니다. 이후에 각 부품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사용되는지 등과 같은 정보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사용자는 가상현실 안에서 모형 비행기가 조립되거나 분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부품에 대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딥러닝 기반의 음성인식 기능을 사용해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 인터랙티브 비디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컨대 사용자가 특정 부품에 대해 물어보면 시스템이 요청을 인식해 해당 부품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어 줍니다. 만약 사용자가 비행기 엔진에 대한 조립 과정을 보고 싶다고 말하면 시스템은 비행기의 엔진 부분을 조립하는 애니메이션 영상을 찾아 사용자에게 보여줍니다. 본 발명은 실제 기계의 디지털 복제본을 만들고 화면상의 작업 지시서나 애니메이션, 설계도 등을 나타내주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복잡한 기계 설명서를 더욱 쉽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용자는 더욱 효과적으로 기계를 조작하거나 정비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복잡한 기계를 다루는 분야에서 교육을 진행하거나 조립 및 분해 훈련을 할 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을 통해 복잡한 기계 조작의 숙련도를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으므로 작업의 난이도를 감소시키고 작업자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